매년 해가 지나면은 이사 방향도 바뀌거든요. 삼, 사 일 방향, 대장군 방향 이렇게 있듯이 이 띠에도 궁합이 있어요. 그 궁합이 있듯이 잠자리 방향에도 궁합이 있습니다. 그 궁합이 맞으면 자기한테 에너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상승하겠죠. 그 에너지가 올라가는 방향이 있습니다. 그 방향을 두고 어떤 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반안살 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도연보살입니다. 자, 이천이십사 년도가 됐습니다. 어, 구독자 신도님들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제가 신년 인사를 안 찍어가지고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자, 도연보살이 인사는 깜찍하게 했으니까 제가 오늘 할 주제는요. 작년부터 내가 이걸 한번 해볼까? 하지 말까? 아, 이거 대부분 아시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끔 신도님 중에서 이사를 하고 나면 침대 방향을 어디로 둬야 될지 그걸 물어보는 신도님들이 계세요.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이 하나는 알고 있어. 잠자리 방향을 북쪽으로 두면 안 된다는 것은 기본 상식으로. 왜? 사람이 죽으면 그쪽으로 머리를 두거든, 북쪽으로. 죽으면 북망산천을 들어간다. 그런 말 들어봤죠. 그렇기 때문에 죽으면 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북쪽으로는 머리를 두면 안 좋다는 거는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. 그러면 그 외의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된단 말이야. 근데 동쪽이 좋나요? 남쪽이 좋나요? 서쪽이 좋나요? 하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. 더러 계십니다. 근데 그걸 또 신경 안 쓰고 어, 사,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뭐 동쪽이나 남쪽이나 뭐 방, 집 위치가 다 틀리니까 구조에 따라서 문이 나 있는 위치에 따라서 이제 머리를 침대의 위치를 두고 주무실 겁니다. 하지만 이제 모든 것에는 궁합이 있다는 거. 매년 해가 지나면은 이사 방향도 바뀌거든요. 삼, 사 일 방향, 대장군 방향 이렇게 있듯이 이 띠에도 궁합이 있어요. 그 궁합이 있듯이 잠자리 방향에도 궁합이 있습니다. 자기하고 맞는 궁합이 있다 이거지. 왜? 남자와 여자는 음양이잖아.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이란 말이야. 그 음양의 조화가 맞는 게 궁합이야. 그렇듯이 잠자리 방향도 자기와 맞는 궁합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궁합이 맞으면 자기한테 에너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상승하겠죠. 그 에너지가 올라가는 방향이 있습니다. 그 방향을 두고 어떤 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반안살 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어떤 걸 이야기하냐면은 우리가 출세를 하면 옛날에 장군들 뭘 타고 다녔어요? 말을 타고 다녔습니다. 관, 관직을 뜻하거든 그게. 그래서 올해 어디 점을 치러 갔는데 아, 올해 관이 들어왔다. 올해 반안살이 들어왔다.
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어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그런 게 뭐냐면은 문서운이 들어온다는 거야. 네가 올해 취업을 한다든지 출세를 한다든지 명예가 올라간다든지 그런 걸 두고 그런 반안살이 들어왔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반안살이라는 것은 말이자 말, 우리가 마, 타는 말 있잖아요. 말. 말에다가 안장을 얹어놓고, 말 안장, 안장을 얹어놓고 내가 말을 탄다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겠죠. 그러니까 출세를 해서 편안하게 내가 말 안장 위에서 말을 달리니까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 볼 거 아니야. 그렇기 때문에 편안함을 이야기를 하고 출세를 이야기하고 명예를 이야기하고 재물을 이야기합니다. 반안살이라는 걸 두고, 그래서 제가 앞에 이야기했듯이 각자 음양의 기준이 있듯이 체질에 따라서 이 띠에 따라서 각자 궁합이 맞는 그 방향이 있다. 그 방향을 두고 잠자리 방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침대를 머리를 두는 방향, 그거를 또 돌려서 얘기하면 머리 두 자를 써서 두침 방향이라고 얘기를 해요. 그 방향이 있다. 오늘 그거 가르쳐 드릴 겁니다. 오늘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한번 바꿔보자. 새해에는요, 쓸데없는 옷 안 입는 옷, 쓸데없는 뭐 집에 안 쓰는 저, 옷, 고장난 전자제품 그런 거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. 나쁜 기운은 갖다가 버리는 겁니다. 그리고 새로운 좋은 기운을 집어넣어야 되거든. 집에 기운이란 건 돌려야 되는 거거든. 그래서 기운이 안 돌면 안 돼. 그거는 내 몸에 혈이 안 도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안살 재물이 들어오고 내가 잠, 잠을 자면 좋은 방향, 그걸 말씀드릴 겁니다. 자, 띠마다 다르다 그랬잖아. 이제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자, 해묘미라고 이야기를 하면 신호님들을 잘 모르실 겁니다. 내가 돼지띠야, 내가 토끼띠야, 내가 양띠야. 그걸 두고 해묘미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 자, 이 띠들은 삼재가 같이 들어와. 궁합을 볼 적에 네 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고 옛날 엄, 엄마들 그 이야기 하거든. 그럼 네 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는 건 서로 삼합이 들어온다는 거야. 그러니까 돼지띠, 토끼띠, 양띠, 해묘미 이 세 띠는 삼재도 같이 들어옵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네 살 차이가 나는 거야. 점 네 살 차이잖아. 그래서 이 세 개의 띠들은 방향이 궁합이 한 궁합이야. 궁합이 좋다 이 말이잖아. 한 궁합이기 때문에 반안살이 같습니다. 돼지띠, 토끼띠, 내가 양띠다. 그런 분들은 동남쪽으로 머리를 두면 좋습니다. 침대 방향을. 그리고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거, 금고, 금괴 이런 게 있으신 분들도 동남쪽으로 두시면 재물이 일고 재물이 안 나갑니다. 어, 그게 이제 반안살 방향이야. 그리고 또 물어보실 거야. 그러면 저는 신랑하고 마누라 중에서 누굴 기준으로 해야 됩니까? 물어볼 겁니다. 그거는 남편 기준입니다. 남편 기준으로 동남방으로 주무시면 됩니다. 띠가 틀릴 거 아니야, 마누라하고. 남자의 띠를 기준으로 해라.
그리고 사유축, 뱀띠, 닭띠, 소띠. 삼재가 같이 들어옵니다. 이 세 띠가. 네 살 궁합이야. 이 궁합도 안 못한 네 살 차이들이야. 같이 삼합이 들어와. 자, 내가 뱀띠다. 내가 닭띠야. 내가 소띠다. 이러신 분들은 서북쪽으로 주무셔야 돼. 침대의 머리 방향을 서북쪽으로. 나의 소중한 것, 나의 뭐 금고, 나의 폐물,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어디 놔둬라? 서북쪽으로 놔둬라. 그리고 인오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호랑이띠, 말띠, 개띠들 남서방으로 내가 머리를 두고 내가 남서방으로 내가 소중한 거 남서쪽, 남서쪽에다가 소중한 것을 두고 내가 관리를 하시면 재물도 일어나고 재물도 안 나가고 내 건강도 좋아지고 머리도 맑아지고 또 부부의 금술도 좋아지고 그 방향에 나하고 맞는 궁합이다. 그 다음에 이제 신자진이라 하지. 그것도 같이 삼자 같이 들어옵니다. <laughs> 같은 합이야. 자, 원숭이띠, 용띠, 쥐띠. 지금 삼재죠. 지금 현재. 그 띠들은 북동쪽이야. 내가 침대 머리를 북동쪽으로 두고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북동쪽에 두고 그 다음에 내가 뭐 집에 금고가 있으신 분들도 북동쪽에다가 두면 재물도 일어나고 내가 명예도 올라가고 머리도 맑아지고 부부 사이 금술도 좋아지고 그게 이제 내가 말을 말 위에다가 안장을 얹어놓고 내가 말을 타는 거잖아. 그래서 관직도 얻고 좋아지는 방향이다. 나와 궁합이 맞는 방향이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이거를 참고로 잠자리 방향이 혹시나 내가 거꾸로 주무신 분들도 있거든. 있었다면 한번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잖아요. 아, 내가 이제까지 잠을 어느 쪽으로 자, 잤던, 잤던가? 한 번쯤 나침반 앱을 하나 다운받아서 한 번쯤 살펴보는 것도 저는 어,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이 돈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. 뭐 집을 바꾸는 건 아니잖아. 하지만 모든 것은 음양의 조화가 있으니까, 나와 맞는 궁합이 있으니까 이거는 알아서 나쁠 건 어떻다? 없다. 그래서 도연보살이 새해 인사를 하면서 제가 좋은 정보를 드렸습니다. 도연보살 또 다음에는 제가 이 탄으로 이제 애들 다 키우시잖아. 또 자격증 공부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공부를 해, 이제 하는 방향이 또 따로 있습니다. 책상을 둬야 되는 방향. 이게 관심 많으실 겁니다. 왜냐 학부모님도 자식 없는 집 없거든. 그 다음에 요즘에 취업 안 돼서 머리 아프다 요즘에 <laughs> 진짜. 어, 이왕이면 궁합 맞는, 나와 궁합이 맞는 쪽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더 머리가 맑아지니까.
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다음 편에서 제가 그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제가 또 양념을 좀 뿌려놔야, 멍석을 좀 깔아놔야 어, 되니까. 어, 도연보살 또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